네, <clears throat> 주기도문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십 장입니다. 찬송 삼백십 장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 언제 강림하실지 혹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곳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우주 만물의 주인이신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여호와 하나님을 우리의 아버지로 우리의 주인으로 모시게 됨을 감사하고 찬양합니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 모든 죄와 허물을 사하여 주시고 사망과 저주에서 건져 주시고 이 시간도 주 성령님이 임재하셔서 우리와 함께 동행하여 주시고 걸음걸음 인도하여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는 이 땅에 생명을 허락받아 사는 동안 온전하지 않고 아담의 피가 있어서 죄의 그 속성 때문에 자주 넘어지고 실수하고 실패하고 어둠으로 끌려가는 때도 많지만 언제나 우리 주 예수님께서 깨우쳐 주시고 성령님 함께 하셔서 다시 은혜의 자리에, 복된 자리에, 생명의 자리에, 빛의 자리에 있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에 날씨가 춥지만 주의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오게 하심을 감사하오니 주께서 오늘도 말씀하여 주시고 오늘도 사랑의 손길로 꽉 붙잡아 주시고 주여 우리의 허물을 가리시고 계속하여 실수가 복이 되게 하시고 모든 사단의 시험이 멀리 떠나가고 하나님의 은혜가 성령의 역사하심이 더 강력하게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온 교회를 붙잡아 주시고 사랑하는 자녀손들을 주의 손길로 꼭 붙잡아 주옵소서. 주의 은혜로만 은혜로만 살게 하시고 더 그 은혜를 나누고 베풀고 또 만방에 알리고 간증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 주께서 우리 모든 성도들 어디에 있든지 돌보시고 또 주의 은혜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주의 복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오늘 말씀 레위기입니다. 레위기 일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레위기 일 장 일 절에서 구 절입니다. 레위기 일 장 일 절에서 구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회막에서 모세를 부르시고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그 예물이 소의 번제이면 흠없는 수컷으로 회막문에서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릴지니라. 그는 여호와 앞에서 그 수송아지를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피를 가져다가 회막문 앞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제사장 아론의 자손들은 제단 위에 불을 붙이고 불 위에 나무를 벌여놓고 같이요. 그 내장과 정강이를 물로 씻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전부를 제단 위에서 불살라 번제를 드릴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아멘. 예, 성경 통독을 하면서 이제 출애굽기 마치고 오늘부터 레위기이신데요. 음, 출애굽기를 무사히 건너와도 레위기에서 또 한번 시험 들기가 쉽습니다. 레위기는 이 제사법이 쫙 나오기 때문에 어, 신학생들도 아, 어렵다, 재미없다, 일단 좀 흥미가 없다 이런 느낌이 있습니다. 어, 그렇지만 레위기는 너무너무 귀한 책입니다. 어, 레위기는 하나님 앞에 예배, 예물, 제사를 드리는 것을 어, 잘 설명을 해 놓으셨는데요. 사실 레위기는 축복의 책입니다. 레위기를 잘 이해하고 그 영적인 은혜를 누리면은 하나님 앞에 만 가지의 은혜와 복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 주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 주시기를 원하세요. 그렇지만은 그것을 그 방법을 가르쳐 주시는 거죠. 그 방법, 그걸 모르고 제사 복잡하다, 머리 아프다, 같은 말이 늘 반복이다, 뭘 자꾸 태우신, 태우라 하시나, 뭐 이런 느낌 가지시는 것보다는 예, 좀 너무 귀한 책인 것을 알고 좀 마음 들여서 찬찬히 보시면 좋겠고요. 읽으시면서 그 구체적으로 방법들을 좀 들어오면 연구를 해보시고 적어서 비교도 해보시고요. 그러나 그게 잘 안 들어오면 어떤 하나님이 어떤, 어떤 마음이신가, 우리에게 뭘 원하시는가, 그런 핵심을 좀 생각하면서 읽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한번 그 본문을 살짝 보시고 내용을 또 나누겠습니다. 일 절에, <clears throat> 일 절에 여호와께서 회막에서 모세를 부르시고 돼 있어요. 이제 그전에는 시내산에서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시고 만나셨다면 이제 출애굽기 후반부에 회막, 그리고 회막 안에 성막을 짓게 하셨고 그 안에 모든 성막 기구들을 이제 갖추었기 때문에 이제는 회막에서 모세를 부르십니다. 예. 회막은 이제 교회라고 볼 수도 있고, 어, 이제 지금 신약으로 와서는 성전이니까 그 이제 구약으로, 구약 회막에서 성전이 됐지 않습니까? 솔로몬 성전. 그리고 이제 신약으로 와서는 예수님이 그 모든 휘장을 갈라서 우리 예, 이, 이 몸이 성전이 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이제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가 분명해지는 겁니다.
어쨌든 시내 산에서 만나신 하나님이 회막에서 만나신다. 그다음에 솔로몬 성전을 지으시면 거기서 만나셨다. 예수님으로 인해서 지금 우리는 있는 곳에서 언제든지 주님을 만날 수 있고 음성을 들을 수 있습니다. 어, 그다음 이 절로 좀 보시면요. 잘 그 느낌을 가지고 그, 그 어떤 하나님이 어떤 말씀이신지 생각이신지를 그걸 생각하면서 보십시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여호와께 예물을 드리려거든. 어, 다 이 여기에 설명이 복잡하게 되어 있지 않지만 누구든지 너희 중에 누구든지, 너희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언약 백성 이스라엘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맺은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들이 누구든지 너희 중에 누구든지 여호와께 예물을 드리려거든. 그러니까 무조건 드려야 된다. 하나님 그렇게 예배를 받지 않으세요. 당연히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하나님 언약 백성이 강제하지 않으시고 강요하지 않으시고 기계적으로 모두 다 탁탁탁 이렇게 하지 않으세요. 군대처럼 하지 않으세요. 그건 예배가 아니니까요. 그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으니까요. 누구든지 여호와께 예물을 드리고자 하거든. 새벽 예배 나와야죠. 다 나와야 됩니다. 새벽 예배. 그러나 누구든지 새벽 예배 드리려고 하거든 영하 십 도에 나올지니라. <laughs> 이렇게 하나님은 우리가 자원해서 우리의 자유의지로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시는, 드리는 것을 기쁘게 받으시는 거죠. 예. 예, 언제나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 놔두시고 어, 너가 나의 주권, 나의 어떤 모든 이 신적인 권세를 인정하거든 따먹지 마라. 음, 그리고 너가 나처럼 되고 싶으면 그래 따먹어 봐라. 어떻게 되나. 그거 완전 열어놓으시는 거죠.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려거든 그 의미가 그런 것이죠. 그래서 또 삼 절 사 절에 보면 여호와 앞에 기쁘시게 받는다, 기쁘게 받으신다. 이게 두 번 반복됩니다. 삼 절 그 예물이 소의 번제이면 흠없는 수컷으로 회막문에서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릴지니라. 또 사 절도요. 그의 번제물에 그는 번제물의 머리에 안수할지니 그를 위하여 기쁘게 받으심이 되어 그를 위하여 속죄가 될 것이라. 어, 그럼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물, 또 우리가 이렇게 드리는 예배 자체, 나를 드립니다 하면서 어, 이것은 하나님께 기쁘게 받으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 제사, 예물이 되는 것입니다. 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은 그 예배자에게 큰 은혜가 되고 복이 되는 것입니다. 어, 하나님은 그 정해진 이제 예배, 예, 그 제사 방식대로 드리기를 또 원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를 정확하게 규정을 해주시면서 하나님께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리게 하셨습니다. 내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니죠. 예. 그것은 하나님을 위한 예물이고 하나님을 위한 예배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맞춰서 하나님께, 하나님이 기쁘시도록 드리게 하시는 것입니다. 어, 마저 보시고 오 절에 보시면은 이제 그는이 되어 있는데 에, 예배자입니다. 그러니까 제사장이 아니고 어, 오 절 육 절 뒤로 쭉 보시면은 결국 그건데요. 어, 예배자는 구경꾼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배자는 자기가 직접 번제물을 끌고 자기 거에서 끌고 와야 되고 흠없는 수컷으로, 그리고 그것을 안수하고, 그리고 그를 직접 그 송아지면 송아지를 직접 예배자가 잡는 거예요. 죽여서 피 빼고 또 각을 뜨고 이거를 그 직접 하는 것입니다. 어, 그러니까 예배자는 구경꾼이 아니고 예배의 예배자의 말 그대로 예배자입니다. 그래서 결국 뒤에 보면은 제사장들이 그 잡아서 주면 그 피를 갖다 뿌려주고 각을 떠주면 그걸 갖다가 번제물로 올려서 태우고 뒤처리해주고 도와주거든요. 그래서 제사장과 예배자가 같이 협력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예배를 드리는 거죠. 예. 어, 우리 장로교의 좀, 좀 아쉬운 부분이, 와, 앉아만 있으면 되잖아요. 예, 그냥 이렇게 오늘 목사님 설교가 어떤가, 예, 오늘 뭐 성가대 찬양이 어떤가, 이렇게 구경꾼처럼 전락시키는 우려가 있습니다. 그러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 우리 교회가 조금 이제 봉헌 예물 드릴 때 일어서시고 같이 봉헌하고 또 성경 봉독을 같이 하지 않습니까? 그나마 그렇게라도 참여하게 자꾸 하려고 하는 거예요. 사실은 이 예배를 위해서 다 예배자가 각자가 이제 뭐 예물도 준비하고 자기를 정갈하게 준비도 하지만 예배를 위해서 직접 협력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 하나님이 기쁘시게 받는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구 절로 가서 마지막에 이것을 다 그 전부를 제단 위에서 불살라 번제를 드리죠. 번제는 전부를 불살라 드리는 예배인 거 아시죠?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라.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일에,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는 일에 마음을 더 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핵심은, 핵심은 여호와께 예물을 드리려거든 자원하는 거고요. 또 하나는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시도록, 여호와께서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하나님이 정하신 방식대로 잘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다시 말하지만 우리에게 복을 주시려고 예물을 드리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에게 은혜 주시고자 제사를, 예배를 드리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어, 이 새벽 예배의 표현이 뭐하지만 이 은혜를 알면, 새벽 예배의 맛을 알면 춥든지 덥든지 비가 오든지 눈이 오든지 내가 밤새 잠을 못 잤든지 잤든지 하나님 앞에 이 새벽 예배를 드리면서 새벽에 하나님을 만나는 그 시간이 내게 너무 좋은 거예요. 내가 그 은혜를 누리는 거죠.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어 이제 이 새벽 예배도 저는 이, 이 시간이 저에게는 이제 사역이니까 이 시간보다 조금 더 전에 일어나서 말씀 보고 가만히 잠깐이지만 앉아있는 그 시간, 어떨 때는 순간입니다만은 그 시간이 되게 좋습니다. 영적으로 탁 주님과 만나는 그 어떤, 어떤 순간이 있어요. 그, 그 맛에 새벽에 일어나요. 어젯밤에도 아이들과 이렇게 같이 다섯 명이 몇 년 만에 완전체로 모였거든요. 그래서 저녁 식사 같이 하고 집에 와서 자려고 저희 아이, 큰딸 아이에게 그랬어요. 아, 난 내일 새벽이 너무 기대된다 그랬더니 나를 이렇게 신기하듯이 쳐다봅니다. 새벽에 주님 앞에 앉아있는 그 시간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 기도하고 가서 아침 먹을 때도 좋습니다. <laughs> 간단하게 먹는. 어, 태국의 파타야에 오피란 선교사님이라고 있습니다. 한, 한 이십팔 년 전쯤에 예, 건너가셨는데 이분이 축구 선수였습니다. 프로 선수였고 하나님이 부르셔서 고액 연봉 좋은 거 다 뒤로 하고 그곳에 가서 선교사로 지내시는데 축구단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큰 운동장, 그다음에 기숙사, 예배당 건물까지 다 지었습니다. 저희가 그때 뭐 방문한 적이 있는데 거기 한 오십 명에서 백 명 정도의 태국 아이들을 데려다가 축구를 가르치고, 기숙학교니까 아침 저녁으로 예배드리고 성경 읽히고 기도를 시킵니다. 다 태국은 불교의 나라니까 불교 배경의 아이들인데, 청소년들인데, 그래서 이제 신앙을 가르치는 거죠.
그리고 아침 저녁으로 목사님이 설교를 합니다. 그리고 거기서 그 축구단에서 태국 국가대표 선수도 나왔고 거기서요. 그리고 그 아이들이 소원이 한국을 방문하는 거였대요. 그래서 이번에 한국을 방문했다고 국민일보에 나왔더라고요, 어저께. 근데 재밌는 기, 그, 그 이제 기사 내용 중에 그게 있었어요. 아이들이 거기서 예배는 이제 오피란 선교사님하고 드리는 예배밖에 없으니까 예배를 좀 소홀히 하기도 하고 그랬는데, 여기 와서 청소년들에게 맞는 그런 어떤 그, 그 음향, 그런 악기들 있잖아요. 조명, 좀 그렇게, 그렇게 예배를 드리니까 애들이 너무너무 그 어떤 좋아하고 예배가 이런 거구나, 어떤 또 새롭게 눈을 떴다 그러면서 예배에 대해서 어, 이야기하는 거예요. 축구단이 방문했는데 예배에 대해서 써놓은 걸 보고 제가 되게, 되게 좋았습니다. 어, 여러분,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는 일에, 예배를 드리는 일에, 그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에 열심을 내시면 하나님은 반드시 복을 주십니다. 그 저희 외라, 외할아버지, 외할머니가 처음에 저희 집안에서는 예수님을 제일 먼저 믿었거든요. 그때 선교사님에게 직접 신앙을 전해 듣고 집회 그런 옛날에 말씀 사경회 같은 거 했잖아요. 그래서 저희 외할아버지가 그때 당시에 이제 좀 부자셨어요. 시골에 땅 논이 많은. 그래서 할아버지 집이 있고 집 앞에 땅을, 그러니까 큰 길가에 그 땅을 내놓고 거기다가 예배당을 직접 지으셨어요. 하인들 데리고, 집에 하인들이 있으셨거든요. 산에 가서 나무를 해와 가지고 직접 그 예배당을, 이제 장천교회라고 하는데 예배당을 지은 거예요. 어, 잘 몰랐어요. 나중에 그 예배당을 땅도 내놓고 예배당을 지었다. 뭐 지금 돈으로 환산하면 시골 땅이고 뭐 그러니까 얼마나 되겠습니까마는 하나님은 그걸 받으신 거죠. 예. 저희 이제 외삼촌, 외할아버지의 아들인 외삼촌, 저희 어머니의 바로 위에 오빠신데 서울의 신림동에서 목회를 하셨어요. 어, 개척을 하셨는데 오천 명의 그 교인, 큰 교회를 이루셨습니다. 물론 지금은 돌아가셨지만. 그리고 저희 외갓집 식구들이요, 다 이제 뭐 목회자, 선교사, 뭐, 뭐 장로님, 뭐 권사님들 많습니다. 네, 전에 언젠가 말씀드린 저 외갓집 식구들이요, 다 잘 삽니다.
사업을 크든 작든 하고 뭐 직장 다니고, 하여튼 저희 외갓집이 저희 어머니로 해서 구남매시거든요. 물론 다 완벽할 수는 없어요. 그 중에 또 좀 어려운 분도 있긴 하지만 대부분 잘 삽니다. 표현이 죄송해요. 왜 그런가? 그 근데 다 예수 잘 믿고 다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그 은혜가 있는 거예요. 은혜가. 근데 저희 이제 저희 본가 쪽으로는 저희 집이 예수를 제일 잘 믿어요. 저희 어머니가 이제 오셔서, 저희 어머니가 그 구남매 중에 셋째 딸이시거든요. 그래서 상자 순자, 삼순 안 하시고 상순 하신 게 다행이. 하여튼 저희 어머니도 저희 아까 말한 저 외삼촌의 바로 밑에 동생이어서 서울에서 신앙생활을 같이 하셨어요. 그 중학생 때. 예. 그래서 이제 저희 오남매를 다 신앙으로. 그래서 오남매 중에 삼남매가 목사고 두 중에 장로, 안수집사 이렇게 있습니다. 네. 어제도 저희들이 모여서 저희 다섯 식구 모여서 그 이야기 했는데, 예수 믿어서 그런지 우리, 우리 집안이 다 골고루 예수 잘 믿고 은혜 가운데 있다라는 겁니다. 어, 저희 이야기를 해서 죄송한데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 주기를 원하세요. 그리고 복 주기를 원하시는 것으로 우리에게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라는 거예요. 어, 에디오피아 사람들이, 성도들이 십일조를 안 해요. 왜 안 합니까? 우린 가난해서 십일조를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그 교회 목회자와 교회 재정팀을 믿을 수 없어서 십일조를 할 수 없습니다. 어, 제가 봐도 그, 그 에티오피아 목회자와 그 재정 담당하시는 분들이 관리를 제대로 안 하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제대로 관리하게 했는데, 여러분, 결국은 그래서 가난이 대물림 되는 거고, 그래서 계속 하나님 앞에 은혜 받을 통로가 안 열리는 거예요. 정말로 하나님을 믿고 정말로 하나님을 신뢰한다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십시오. 정말로 하나님 앞에 은혜 받기 원한다면 하나님이 살아 계시잖아요. 예. 내가 가난하든 내가 부족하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에 마음을 써야 돼요. 예. 정말로 하나님을 믿는다면 다른 것을 계산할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 예. 그래서 계속 십일조를 가르쳐 줬어요. 가난하다고 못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복을 주기 원하시는데.
어, 레위기는요, 그런 관점으로 읽으셔야 돼요. 사랑의 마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내 마음을 드리자, 이런 마음으로 읽어보시면 이게 재밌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분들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서 그 은혜를 누리고 그것을 간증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그 은혜를 누리고 간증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주여 세 번 부르시고 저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